낙지다! 낙지다! <laughs> 안녕하세요, 수봉언니 낚시TV의 수봉입니다. 뻥아! 자, 오늘은 오천항 야무진 피싱의 럭셔리호를 타고 또 주꾸미 낚시를 진행을 해볼 거예요. 지금 태풍이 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도 현재 밖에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는데 오전에 비 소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촬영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일단 틈틈이 촬영을 해보는 걸로 하고요. 제가 지금 금어기가 풀리고 나서 200수를 찍어본 적이 없습니다. 거의 가깝게는 찍었었는데 오늘도 솔직히 날씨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이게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오늘도 재밌게 낚시를 진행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봉근들 같이 가시죠. Let's go! 자, 오늘 오천항 럭셔리호 타고 쭈꾸미 사냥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20분 정도 달려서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봉돌 12호에 야마시타 고추장 애기로 스타트를 했고요. 지금 바람도 좀 불고 있고 오늘 좀 너울이 좀 있습니다. 오전에 비 소식이 있는데 비가 지금 한두 번씩 떨어지고 있어요. 비 온다, 비 온다. 이야, 반응이 없네. 자, 첫 번째 쭈꾸미 올라옵니다. 캐스팅을 해야 되네요. 발밑에서 물지 않아요. 자, 첫 번째 쭈꾸미 올라왔습니다. 아, 비 오면 안 되는데. 자, 두 번째 쭈꾸미 올라왔어요. 자, 세 번째 쭈꾸미 옵니다. 지금 수심이 좀 깊어요. 어이구야, 어이구야. 자, 세 번째 쭈꾸미 왔어요. 어따, 비가. 태풍이 이제 오니까 바람도 비도 이제 오나봐요. 어허, 이것도 좀 사이즈가 좋네요. 자, 레이저에게 잘 먹히고 있습니다. 날씨가 썩 좋지 않아요. 내일부터는 출항이 취소될 것 같고 저도 잡아놓은 게 다 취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최대한 더 열심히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이즈가 많이 좋네요.
자, 레이저에게 잘 먹히고 있어요. 주꾸미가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 어우, 며칠 사이에 주꾸미가 사이즈가 엄청 좋아졌어요. 며칠 사이에 주꾸미가 사이즈가 좋아졌네요. 좋아졌어요. 어우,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 나이스. 작은 사이즈들이 아예 안 나오네요, 지금. 지금 딱 20마리 했는데 작은 사이즈들이 안 나와요. 큰 것만 나오네요. 수심도 조금 깊고 주꾸미 사이즈가 좋으니까 손맛이 아주 좋습니다. 오, <laughs> 묵직묵직해. 이거 봐, 이거 봐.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 오씨. <laughs> 도망가. 히트. 나이스 봉. 나이스 봉. 왔다 봉. 오케이. 히트. 오케이, 버저미터. 나이스 봉. 자, 주꾸미.
라면 드세요. 뒤에 가서.
네, 감사합니다. 자, 쭈꾸미 라면 먹고 하겠습니다.
아니, 드시고 하시라고요.
아, 잘 나와서.
한 젓가락은 드시고 하셔야지.
알겠습니다. 아이고, 빠졌어.
남의 드시랬더니. <laughs> 그건 얼마? 아, 진짜.
<laughs> 아비. 잘 먹었습니다. 맛있네. 진짜 오랜만에 배에서 먹는. 나이스 봉. 어따, 어따. 어따, 사이즈 좋아요. 좋아, 좋아. 지금 시간이 9시인데 현재 64개 있고요. 초반 분위기 나쁘지 않습니다. 사이즈도 며칠 사이에 너무 많이 커졌고 시원시원하게 붙고 있어요. 자, 사이즈가 좀 좋다고 느낄 때는 랜딩 속도를 살짝 낮춰서 천천히 랜딩 하시면 올라오다가 떨어질 확률이 적습니다. 어이따, 사이즈 좋다. 왔다 봉. 오따 가비, 오따 가비.
다행이다.
자, 갑오징어도 뜨면 뜨면 나오고 오늘 아주 재밌습니다. 왔다 봉. 쭈쭈쭈. 아, 또 비가 내리네. 아, 또 비가 내려, 비가 내려. 자, 70개 됐네요. 70개. 지금 9시 17분입니다. 뭐 이 정도라면 10시 정도면 뭐 이렇게 채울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가비. 비가 오다가 안 오다가 해가지고 계속 촬영을 멈췄다가 다시 했다가 그러네요. 일단 현재 지금 123마리 했고요. 11시입니다. 11시. 오늘은 뭐 이대로라면 뭐 200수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12호 뽕돌에 야마시타 에기로 잡고 있습니다. AJ 컬러. 오늘 날이 좀 흐려서 그런지 AJ 컬러가 아주 잘 먹히고 있습니다. 지금 뭐 거의 한 2시간 동안 에기를 바꾸질 않았어요. 지금 계속 비 오고 바람 불고 너울치고 막 이러는데 생각보다 지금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대가리 걸려왔다, 대가리. 오따 사이즈 좋다. 사이즈가 좀 묵직한 게 올라올 때는 랜딩 속도를 조금 천천히 해주는 게 좋습니다. 어따 사이즈 좋다. 어따 사이즈 좋다. 자, 이렇게 캐스팅을 하고 나서 바닥을 찍고 채비가 제 쪽으로 이렇게 올 때 살짝 살짝씩 액션 주면서 쭈꾸미가 붙었는지 확인을 중간중간 해주고, 네, 봉돌보다 무거운 느낌이 들면 바로 후킹. 딱 갑오징어 올라왔네요. <laughs> 네, 갑오징어 올라왔네요. 갑오징어. 확실히 AJ 컬러를 써서 그런지 오늘 갑오징어가 굉장히 많이 붙네요. 지금 뭐 세보진 않았는데 지금 한 15마리는 되는 것 같아요. 사이즈도 골고루 해가지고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자, 캐스팅하고 바닥 읽으면서 살짝 살짝씩 쭈꾸미가 붙었는지 확인해주고, 붙었으면 챔질. 쭈꾸미 사이즈 좋아요. 초보자분들, 입문자분들한테 항상 뭐 쭈꾸미 낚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때 뭐 바닥을 찍고 콩콩콩 하고 뭐 기다려주는 뭐 스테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그런 패턴으로 낚시를 진행을 하면 조과가 많이 떨어집니다. 캐스팅해서 끌고 와가지고 잡아주는 게 훨씬 더 조과율이 높고요. 또 라인에 이렇게 데미지가 있을 경우에 무조건 다시 매듭을 해주셔야 됩니다. 비싼 애기, 소중한 애기가 라인 데미지로 인해서 잃어버리는 일은 없어야겠죠. 자, 이렇게 캐스팅해서 바닥 찍고 라인이 이제 앞으로 올 때 살짝살짝 액션 주고 쭈꾸미가 붙었는지 확인을 해주고, 봉돌과 애기 무게보다 무게감이 느껴진다 하면 바로 후킹, 일정한 속도로 이렇게 랜딩 해주시면 됩니다. 바닥 콩콩콩 찍고 스테이 하는 거는 진짜 뭐 예전 얘기입니다. 발밑에서 잘 안 붙어요, 쭈꾸미가. 이렇게 캐스팅 해주고 쭈꾸미를 유인해 온다는 생각으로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최대한 끌어올 때 라인 텐션이 깨지지 않도록 해주는 게 좋아요. 이제 쭈꾸미들이 뭐 바닥에서 붙어주는 경우가 많긴 하지만 조금 뛰어있는 상태에서 붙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인 텐션을 최대한 유지해가지고 이렇게 유인을 해오는 게 좋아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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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이스 봉. 담그자마자 이렇게 나오면은 얼마나 기분이 좋을꼬. 오케이, 쭈꾸미. 아, 오늘은 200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뚜이뚜이뚜. 아, 오늘 럭셔리호에 유튜버 찌은호님하고 해다라님 타셨는데, 아우, 해다라님 피부도 엄청 좋고 키도 엄청 크고 마르시고, 아, 어떻게 낚시를 그렇게 다니시는데 피부가 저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나이스 봉. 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은 거는 릴링 속도를 조금 천천히. 아, 좋아요. 좋아요. 왔다봉.
애기 뭐예요?
야마시타 고등어. 근데 막 그렇게 잘 나오지 않아요.
얼마래요?
안 알려줘요. <laughs>
안 알려줘. 안 알려줘.
안 알려줌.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야, 지금 잘 나오는 거야, 지금.
혼자 잡으려고.
아니야. 말해줬잖아, 고등어라고. 이거. 이런 거 숨기지 않아, 나는.
마리수로 숨기지 말라고.
재밌네요, 숨기니까. <laughs> 165번. <laughs> 비싼 거 하나 싼 거 하나 이렇게 달아요?
작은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아, 작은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그러면 그냥 작은 거 두 개잖아. <laughs> 아, 여기 뭔가 포인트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시원하게 안 붙어. 히트. 오케이. 나이스 봉. 아, 너무 깊어. <laughs>
왜 자꾸 빠져?
왔다 봉. 오, 사이즈 좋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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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사이즈 좋다. 오케이. 아우, 잘 나옵니다. 갑자기 잘 나와요. 갑자기 잘 나와. 우와, 씨. 봉봉봉 왔다 봉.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냐고? 겁나 무거워. 몰라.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돌 안고 있었나 보다. 오. <laughs> 지가 알아서 들어갔대요. 돌 안고 있었나 봐. 엄청 무거웠어. 오케이. 예, 예쁜 사람이다. <laughs> 아, 여기 분위기가 너무 칙칙해요.
아, 진짜요? <laughs> 어떡해.
<laughs> 많이 잡았어요?
100개 좀 넘었어요.
잘하셨네.
지금 한 200마리 잡았대, 낚시 잘해서.
<laughs>
197개나 잡으셨네요?
헐! 말하고 갔어. 내 거 말하고 갔어. <laughs> 아, 이거 큰일 났다. 감이 확 떨어졌는데? 손이 지금? <laughs>
나는 33마리만 잡으면 되는데.
<laughs> 알죠?
뭔지 알아요? 계산 안 되잖아.
33마리?
167.
내가 말하려고 했잖아 지금. 왜 말하? 지금 머릿속에서 암산 중인데. 아, 나
그래서 내가 지켜주기 위해서 먼저 얘기한 거야.
머릿속에서 암산 중인데 지금. 오케이. 200마리째 올라옵니다. 또 사이즈 좋은 놈이네. 오케이. 자, 200번째 쭈꾸미입니다. 오케이. 201개. 약간 느낌이 뭐냐면 애기를 바꿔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약간 그 느낌이야 지금 딱.
근데 바꾸면 또 안 나와.
아, 완전 그런 느낌이야 지금. 아이고, 또 비 떨어진다. 비 떨어져. 자, 이제 241개 됐고요. 아, 오늘 200수가 그냥 넘어버렸네요. 아, 기분 좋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안 좋은 상황에서도 어쨌든 오늘 충분한 손맛을 본 것 같아요. 뭐 날씨가 안 좋아서 기대를 안 했는데 많이 나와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 어우, 쭈꾸미. 야, 그 포인트에서 딱 놓쳐버리니까 마리수가 엄청 차이 났네. 249요. 52요.
여기도 300마리 맞췄어.
와, 낙지다! 낙지다! <laughs> 낙지다. <laughs> 아싸, 소주 안주. 어우. 자, 오늘 잡은 거고요. 갑오징어는 20마리가 훨씬 넘었습니다. 네, 갑오징어는 여기다 넣어놨는데, 네, 20마리가 넘었어요. 자, 오늘 이렇게 오천항 야무진 피싱의 럭셔리호 타고 쭈꾸미 낚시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의 마리수는 네, 254마리입니다. 네, 1일하고 2일 그리고 오늘까지 4일 해가지고 3일을 해봤는데 오늘 가장 많은 마리수를 잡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뭐 꾸준하게 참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뭐 배 300수 넘으신 분도 계시고, 네, 아주 오늘 재밌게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9월에 계속 이제 쭈꾸미 낚시를 이제 갈 거니까 계속해서 조황 잘 먹는 게 어떤 건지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AJ 컬러가 좀 한몫을 했습니다. 오전에. 그리고 오후에는 레이저 애기들 이런 것들 좀 잘 먹었던 것 같고요. 자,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